증가시켰고, 연구개발비를 이십억 증가, 제품 판매 가격을 오 퍼센트 인상, 광고비 이억 증가, 판촉비 오백만 원 증가, 한국 품질 개선비 오천만 원 증가, 한국 영업 직원 기본급 십만 원을 인상하였는데, 경영 성과로는 주가를 팔천팔백구십일 원을 달성을 시켰고, 신용등급과 품질등급이 일 등급 상승을 하여서 각 이 등급, 일 등급을 달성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전분기 대비 약 두 배 정도 올라서 삼백삼십억을 달성하였고, 시장 점유율은 오히려 영 점 이오 퍼센트가 하락을 하였는데, 그에 따른 경영 분석으로는 이제 저희가 생산량이 증가가 되어가지고 판매량 증가로 이제 당기순이익 증가를 원인으로 삼았고, 증가된 생산량에 맞춰 인건비와 광고비, 판촉비를 증가시켰고, 네, 당기순이익 증가로 인해서 주가와 신용등급이 함께 상승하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또한 저희가 시장 확대를 이렇게까지 예측될 줄 몰라가지고 그에 맞는 이제 예측 실패로 인해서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였다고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분기 전략 계획 수립은 이제 생산량에 있어서는 한국과 중국 공장에 이교대 라인을 각 두 개, 한 개씩 추가 신설을 하였고, 판매량과 매출액은 한국과 미국의 영업지역 직원을 각 두 명, 두 명씩 추가 채용을 하였어요. 그리고 이제 유통 매장 수를 증가를 시켰고, 판매량 증가를 위해 씨에스알 활동비를 증가시켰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판촉비와 가격 책정은 이제 이교대 라인 신설로 인하여 예상 단위당 제조 원가 인상을 할, 인상이 될 것 같아서 이제 그에 맞는 제품 판매 가격 상승 원인을 삼았고, 당기 순이익은 이제 엠앤에이를 통해서 제조 원가가 십 퍼센트 절감을 하였고, 이제 제품 이제 단위당 제조 원가 인상으로 인하여 제품 판매 가격 십 퍼센트 인상을 하였고, 양도성 예금 증서 투자를 증가시켜서 영업이익으로 당기 순이익을 증가를 시킬 예정이었고, 이제 다, 중국 시장이 이제 계속 하락세를 타고 있어가지고 영업 직원을 추가 채용하지 않아 인건비를 절약하였습니다.
저 마이크 써, 마이크.
아, 아.
아, 어, 어, 다음은 삼 분기 경영 성과 비교 분석인데요.
우선 삼 분기는 A사의 매출액과 당기순이익이 각각 천칠백구억, 삼백오십구억이고 B사는 천삼백구십오억, 이백이십억이며 자산은 천칠백삼십팔억, 삼백칠십삼억을 달성하였습니다. 당기 매출액 성과는 이 등이었지만 순이익은 여전히 일 등을 유지하였음을 알 수 있고요. 국가별 판매량으로는 한국은 십만 팔천칠백오십팔 개, 미국은 오만 개 정도, 중국은 사만 개 정도로 여전히 한국 시장의 매출액이 가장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 그리고 당기의 시장 점유율은 A사는 삼십사 퍼센트 정도, B사는 이십구 퍼센트, C사는 삼십오 퍼센트로 전분기 대비 미세히 하락하였음에도 시장 점유율에서는 여전히 일 등을 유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삼 분기의 주요 의사결정으로는 삼 분기 생산량 확보를 위해 이 교대 생산 라인을 삼 신설하였으며 제품 가격을 십 퍼센트 정도 인상하고 생산 엠 앤 에이를 활용하여 단위당 제조 원가를 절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씨에스알 활동비 일억 증가 투자와 연구개발비 오억 증가 투자를 하였습니다. 그에 따른 경영 성과로는 우선 예상 매출은, 어, 미국 시장에서 매출이 저조하였고 기말 재고량이 약 오천 개 정도 남았으며 삼 분기 계절적 요인으로 인한 생산량 감소로 예상보다 판매량이 감소하여 기대 매출액 달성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기순이익은 전분기 대비 플러스 사십삼억이라 삼억 증가하는 결과를 얻었으며 시장 점유율 일 위 유지 및 주가를 만 사백오십일 원, 일 원 달성으로 삼 사 중에 가장 먼저 만 원 이상의 주가를 달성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어, 당기에 삼 사 모두 판매량이 증가한 경영 성과를 통해서 시장이 커짐에 따라 분기, 다음 분기 생산량 확보를 위해 이 교대의 한국 이 라인, 중국 일 라인 신설은 적절한 판단이었으며 경쟁사의 가격 분석과 국가별 지디피와 소비자 물가 지수 동향을 반영 및 라인 신설로 인한 단위당 제조원가 상승을 고려한 제품 가격 십 퍼센트 인상 또한 당기순이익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유-, 타당한 전략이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또한 가격 인상으로 전분기보다 적은 생산량을 생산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상승하게 되었고 이는 시장 점유율 일 위 유지 및 주가 상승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꾸준한 연구개발비 투자와 누적으로 인해 다음 분기 신제품 칠을 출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다음 분기 전략계획 수립으로는 당기에 신설한 한국 공장, 한국 이, 중국 일 이교대 라인 추가 가동으로 사 분기의 계절적 요인까지 반영하여 총 생산량이 약 이십팔 개, 이십팔만 개 정도로 예상하였으며, 어, 그에 따라 늘어난 판매량에 대비하여 매장당 적정 판촉비를 증가시켜 매출액을 상승시킬 예정입니다. 어, 또한 당기에 국가별 지디피 일 위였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저조했던 미국의 광고비 증가 및 유통 매장수 확대를 통해 미국의 판매를 촉진시킬 계획이었고요. 그리고 다음 분기에는 신제품 칠을 출시할 예정이며 그에 따라 가격을 십 퍼센트 인상하고 중국 공장의 일 라인 신설을 하여 중국 공장 내에 적정 생산량을 뽑아내서 중국은 더 이상 한국 공장에서 물품을 보내주지 않고 자급자족시켜 물류 비용을 아껴 당기순이익을 더 확보할 예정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생산 엠앤에이를 또 활용하여 원가 비용을 십 퍼센트 절감하여 다음 분기 당기순이익 팔백억 달성이 사 분기 최종 목표 중 하나입니다. 어, 다음 사 분기 경영성과로는 A사의 매출액과 당기순이익은 각각 이천오백삼십팔억 칠백구십칠억이고 B사는 이천사십칠억과 오백육십억, 자사는 이천칠백구억과 팔백사십일억을 달성하였습니다. 국가별 판매량이 한국, 미국, 중국 각각 십오만 천오백팔십사 개, 칠만 개, 육만 개로 전분기 대비 한국의 판매량이 급증한 것을, 급증하였을 뿐만 아니라 삼, 사, 세, 세 국가 모두 판매량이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은 A사는 삼십삼 점 삼오 퍼센트, B사는 이십구 점 오구 퍼센트, 자사는 삼십칠 점 공칠 퍼센트로 당기에도 일 위를 유지하였고 전분기 대비 미세한 상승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사 분기 의사결정으로는 어, 사 분기 주요 의사결정으로는 신제품 출시 및 신제품 칠 모델 출시 및 가격을 인상하여 생산 엠앤에이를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한국과 미국 시장의 광고비와 판촉비를 증가시키고 각각 유통매장 수를 플러스 오, 플러스 십 확대하는 데 집중 투자를 하였고 중국 시장은 광고비 감축 및 판촉비 동결로 비용을 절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당기에도 자사는 연구개발비 칠십억을 투자하였습니다. 어, 그에 따라 생산량 증가와 가격 인상으로 전분기 대비 매출액이 약 플러스 구백육십이억 증가하여 매출액 증가율을 오십오 점 구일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신제품 칠 출시와 판매 촉진으로 매출액이 증가함에 따라 주가 만 칠백육십삼 원을 달성하였고 시장 점유율 일 위도 유지하였습니다. 또한 전분기 대비 미국 시장에 대한 투자 증가 전략으로 미국 매출 향상 및 모든 국가의 기말 재고량이 영이 되었을 정도로 당기의 판매력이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기에 한국과 미국의 공장 라인 신설로 인한 생산량 확보를 통해 매출액이 처음으로 이천억대를 훨씬 넘어선 이천칠백억대를 달성하였으며 당기순이익 또한 전분기 대비 플러스 사백칠십억으로 대폭 상승하였으므로 라인 신설은 적절한 의사결정 판단이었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또한 당기순이익 대폭 상승에는 중국의 물류비용 감소 및 생산 엠 앤 에이 활용으로 인한 단위당 제조원가 비용 절감 전략은 신제품 칠 출시에 대한 부담을 감소시켜 주었으며 고품질 신제품 출시는 판매를 촉진시켜 매출액을 증가시켰고 이는 시장 점유율과 주가 상승에 영향을 끼쳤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사는 마지막 분기 역시 지속적인 연구개발비 투자로 다음 분기에도 신제품 출시가 가능하게 되었는데, 어, 타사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의 마지막 분기이기 때문에, 어, A사는 십 원, B사는 칠 원을 투자하였는데 저희 회사는 칠십억을 투자했어요. 어, 그 이유는 자사는 이 게임을 진짜 그 저희 회사가 저희가 에이치지 기업의 경영진이고 실제, 어, 경영처럼 여겨서 자사의 미션과 비전에 따라서 마지막 분기에도 다음 분기를 위한 투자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 다음 분기 전략 계획 수립으로는 당기의 모든 국가 기말 재고량이 영이 된 것을 보고 시장의 확대에 따라 더 많은 생산량 확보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한국 정규 생산 라인을 추가 신설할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어, 그에 따라 증가한 판매량에 따른 적정 판촉비 투자와 타사와 차별화되는 신제품 팔 출시를 통해 판매를 촉진시켜 매출액 증가에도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또한 신제품 부담 가로는 신제품 차별화 마케팅이 있으며 두 번째는 시장 일 위 유지 전략입니다. 자사는 향후에도 지속, 지속적인 연구개발비 투자를 통해 신제품 팔 출시 차별화를 통해 경쟁력 확보 전략을 유지할 계획이며 일 위 유지를 위해 시장 확대에 따른 꾸준한 생산 라인 확보와 신설 및 생산 엠 앤 에이 활용을 통해 생산성 강점을 꾸준히 활용할 계획입니다.
어, 그에 따른 포피 분석을 해봤는데 일단 제품으로서는 아, 연구개발비 투자로 꾸준한 신제품 개발, 개발 출시를 통한 경쟁력을 확보할 계획이고, 어, 고품질 일 등급 유지로 고품질 제품을 생산할 것이며 생산 직원 급여 인상으로 생산성을 증가시킬 예정입니다. 가격은 제품 모델 번호에 따라 제품 가격을 그에 따라 맞춰서 계속 증가시킬 예정이고요. 유통은 지디피가 어, 높은 한국을 계속 집중 공략할 것이며 이 차년도에 한국의 최대 지디피는 백이십이 정도까지 치솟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지디피 상승을 고려하여 유통 매장 수를 소폭 증가시킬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매분기 신제품 개발과 판촉비 투자로 시장 점유율을 공략하고 브랜드 일 등급을 유지하여 판매를 촉진시킬 예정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H전자팀이 교육을 통해 얻은 점과 제한 상황입니다. 저희 팀은 이번 가상기업 시뮬레이션 학습을 통해서 리더십, 분석력, relationship, 협력에 대해 배웠습니다. 어, 경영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동안 매 분기마다 정말 많은 의견 충돌을 겪으며 싸우기도 하고 서로를 설득하며 그러한 극복 과정을 통해 최고의 의사결정이 나왔으며 서로 협력하는 방법을 찾아가며 세 명, 세 명의 팀원 모두 성숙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한 상황으로는 경영 시뮬레이션의